이번에는 무비 클립을 제어하는 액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비 클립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왼, 화면 왼쪽 어, 도구 틀에서 동그라미 툴 선택하신 다음에 필 부분만 색깔 칠하도록 할게요. 필 부분만 색깔 넣어서 화면에다가 click and drag, 그런 다음에 만들어진 개체를 단축키는 에프 팔이라고 했습니다. Modify에 Convert to Symbol, 요걸로 무비 클립으로 등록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무비 클립. 무비 클립으로 등록한 다음 <clears throat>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했으니까 더블 클릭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그런 다음 그 안에서 변화를 갖다 주기 위해서 얘를 에프 팔 번 눌러서 그래픽으로 등록을 시킨 후에, 그런 다음 삼십 프레임에다가 Insert Keyframe, 개체를 click and drag, 그런 다음 레이어 일 옆에 회색 띠 보이시죠? 여기에 Create Classic Tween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럼 얘가 이렇게 움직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됐으면 바탕화면 클릭하신 다음에 씬으로 돌아옵니다. 요 레이어 밑에 씬 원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요거 클릭. 그런 다음 버튼 만들어 줘야 되겠네요. 요 무비 클립 아래다가 버튼 만들어 줄게요. 네모난 걸로 만들겠습니다. 네모난 거. 색깔은 좀 틀리게 해서 click and drag 해주도록 하죠. 그런 다음 복사를 하나 하고요. 선택 tool로 Alt 키 누르고 click and drag, 색깔 좀 바꿔주시고요. 그런 다음 각각을 갖다가 뭘로? 버튼으로 등록 하신 다음에 어, 이왕이면 글씨까지 넣어볼까요? 먼저 왼쪽 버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화면 위에 보게 되면 타임라인이라고 보이실 텐데 Over Down Hit 만들어 주시고요. 레이어 추가, 그런 다음에 글씨 써주세요. 왼쪽 버튼은 스탑이라고 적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씬으로 돌아가서 오른쪽 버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화면 위에서 Over Down Hit 만들어 주시고요. Insert Keyframe 해주시면 되겠죠. 단축키는 에프 육입니다. 그런 다음 레이어 추가, 글씨, 이번엔 플레이라는 글씨를 갖다 적어주세요. 플레이라는 글씨 선택 tool로 바꾸고 다 되셨으면 씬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 다음에 액션을 갖다 주시면 되는데 어, 씬에서 움직임을 준 상태에서 이렇게 제어를 갖다 하는 액션과 요거하고 좀 틀려요. 좀 틀립니다. 무비 클립을 갖다가 제어하려면 바로 무비 클립에 이름이 있어야 제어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무비 클립 선택을 해서 이름을 갖다가 부여를 시켜주시면 되는데 어디서 이름을 갖다 부여를 시켜주느냐면 바로 Properties라는 부분 아래 화면 아래 보이시죠? 거기에 Instance Name이라는 곳에 클릭해서 엠 원이다 라고 이름을 지어줘 봅시다. 엠 원 엔터 누르신 다음에 놓치고 그 다음 스탑이라는 버튼 선택하신 다음에 에프 구 누르시면 어떻게 돼요? 바로 액션 창이 이렇게 뜨게 될 겁니다. 여기다가 액션 적어주시면 돼요. 먼저 handler 부분 unrelease라는 부분을 갖다 적어주시고 그 다음 무비 클립을 갖다가 불러서 멈춰라 라고 해야 되겠죠. 무비 클립 지금 어디 있습니까? 씬 원에 있죠. 그래서 그 씬이라는 표시 바로 underbar root로 표시를 갖다 합니다. underbar root 점 엠 원 마침표, 즉 씬상에 있는 엠 원이라는 무비 클립을 찾아내서 걔를 어떻게 해라? 스탑, 멈추게 해라. 이렇게. 그 다음 플레이는 요 그대로 click and drag 선택해서 복사, 플레이 버튼 선택하신 다음에 액션창에 그대로 집어 넣어 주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 스탑을 뭘로 바꿔요? 플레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 되셨죠? 그럼 확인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엔터 눌러서 확인, 스탑 눌러볼게요. 어떻습니까? 멈추죠? 플레이는 다시 이렇게 실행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무비 클립을 제어하는 액션이었습니다. 플레이, 스탑 어, 이용해서 무비 클립을 멈추게 또는 진행되게끔 하는 액션이었습니다.